맞춤형 기업 지원으로 부울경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친환경 산업단지.
울주군 에너지융합 일반 산업단지 분양 모집.
우리에게 친구란 마음을 나누고 같은 곳을 바라보고 휴식처가 되어주고 여유가 되어주는 소중함입니다.
됐다. 안녕하세요.
소중한 친구 같은 우리의 문화예술.
호치파파.
케이엔엔 문화사랑 캠페인은 K프렌즈가 함께합니다.
Hi, 안녕하세요.
부산 구십구 점 구, 기장 양산 구십육 점 삼, 창원 백이 점 오, 진주 백오 점 오, 거창 백육 점 칠 메가헤르츠, 칠백만 청취자와 함께 만드는 케이엔엔 파워 에프엠입니다. 친구야 대리 불러 친구네 있잖아. 대리운전 친구네 칠구칠구.
음.
조건 없이 칠구칠구에 칠구칠구. 네 번 이용 만 원 공짜 칠구칠구에 칠구칠구 친구네 대리운전에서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조문경의 하이힐. 안녕하세요. 퇴근길의 감성발랄 에너지 조문경의 하이힐 지금 시작합니다. 하루 동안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아마 숨쉬기 다음으로 말하기가 아닐까 싶어요. 의사 표현의 가장 중요한 수단인 말. 근데요, 가끔 이 말은 상대를 찌르는 무기가 되기도 하죠. 얼마 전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누군가에게 들은 가슴 아픈 말로 마음에 생채기가 났다면 몸의 면역 체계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연인에게 이별을 통보받거나 약점을 공격하는 말을 들은 사람들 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봤더니 면역을 담당하는 백혈구 수치가 급격히 떨어졌다는 건데요. 그러면 질병에 걸릴 위험도 높고 병에 걸리면 회복 속도도 더뎌진다고 하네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면역이 필요한 요즘, 기운 주는 말, 응원의 말 한마디로 면역 체계도 높이고 기분 좋은 하루 마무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서오세요. 별님들의 꽤 괜찮은 친구. 여기는 하루 이 시간 힐링 조문경의 하이힐입니다. 빠밤. 여러분, 이제 나갑니다.
Was it honestly the best Cause I just wanna see the next 부지런히 지나온 어제들 속에 참 아름답게. Yeah, the past was honestly the best.
아, 노래 너무 좋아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웅 부재중 최강천민님. 어이, 뭐야? 두 분이에요? 재훈이, 근희님, 재호님 안녕하세요. 호치파파님, 정정당당님, 재호님, 성재님 안녕하십니까? 조경민님 어서오세요. 영혼의 닭고기 스푸너님 안녕하세요. 벨루가님. 아, 노래 너무 좋죠. 슈가. 아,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보낼 수 없어. 제 친구는 오늘 노래를 들으면서 울었어요. 어, 회사에서 울었대요. Yet to come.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To come.
네, 유월 십일 금요일 하이힐 오늘 활짝 열어봤고요. 오늘의 첫 곡 방탄소년단의 갓 나온 신곡 Yet to Come이었습니다. 자, 우리 별님들 어떤 금요일 보내고 계신가요? 불금입니다. 저는 오늘 또 Yet to Come이 나와서 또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불금인데요. 자, 여러분들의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유튜브 보이는 라디오로 우리 별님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에서 조문경의 하이힐 검색하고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랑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많이 많이 나눠주시고요. 오늘도 짧지만 굵게 우리 별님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이십육 분까지 저랑 놀아주세요. 자, 우리 별님들의 문자 좀 살펴볼게요. 우리 공구공공 번님, 달디 날씨가 많이 흐려요. 불금에 달디랑 신나게 혹시나 비가 오려나요 기대하면서 아싸 달디 라고 보내주셨는데, 자, 지금 사직동에 계시는 날씨 요정님들, 사직동 날씨 어떠? 아, 사직동 아니구나 오늘. <laughs> 오늘 사직동 아니죠. 어디서 하더라요? 어디서 하죠? 야구 어디서 하죠? 아, 자, 우리 공구공공 번님 비가 오기를 좀 기대하고 계신 것 같은데, 어, 소나기 소식은 있어요. 근데 하지만 뚜렷한 비 예보는 없는 그런 오늘입니다. 내일도 보니까 소나기가 올 수 있습니다 라고 또 예보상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자, 팔일오이 번님, 아우, 오늘 오프닝 곡 너무너무 좋네요. 너와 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하, 아직도라는 뜻이죠. 부제는 화양연화인가요? 저는 오늘 The best is yet to come 이 단어가 생각나네요. 저희 팀 이름이 베스트인데 배구 대회에서 더 좋은 일이 생기겠죠 하셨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 배구 대회를 앞두고 있다고 하셨는데 잘 하시고요. 진짜 배구 대회에서 베스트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일 등 하시길 바래요. 아, 우리 구일구구 번님 택배기사 출첵합니다. 우울합니다. 또 차였어요. 이제 해외로 눈을 돌려야 하나요? 임창정의 나는 트로트가 싫어요 듣고 싶습니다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어딘가에 나의 인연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구일구구 번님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또 어, 지나간 사랑은 또 새로운 사랑으로 잊어야 하는 거잖아요. 금방 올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육공이사 번님, 어제 이색 영화관 잘 다녀왔어요. 분위기 good, 음식도 good, 편함도 good, 강추합니다. 색다른 영화관 꼭 가보세요 하셨는데요. 사진도 같이 보내주셨네요. 와, 너무너무 좋으셨을 것 같은데 저도 꼭 가보고 싶다. 편하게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 어, 어디죠? 그 송정인가요? 기장인가요? 자동차 극장 새로 생겼잖아요. 거기도 가보고 싶은데 아직 못 가봤거든요. 작년부터 우리 별님들이 조금씩 다니시던데 저는 아, 가봐야겠다 가봐야겠다 하고 아직도 못 가봤네요. 시간대가, 상영 시간대가 저랑 맞는 <laughs> 시간대가 잘 없더라고요. 아, 그리고 우리 저는 오늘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다녀왔어요. 약 먹으면 괜찮겠죠? 달디 오늘 삼십 분이어도 소중한 방송이에요 하셨는데 팔구삼칠 번님. 야, 그러니까요. 무릎 아픈 거 물리치료도 받으시고 약 먹고 하면은 빨리 괜찮아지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지금 몇 주째 좀 어지러운데 약 먹어도 낫지를 않아가지고 아, 이거 참 저를 좀 성가시게 하고 있습니다. 그냥 뭔가 숙였다가 그 고개를 이렇게 팍 들어도 어지럽고 잠자리에 누워서 자세만 바꿔도 막 하늘이 빙글빙글 도는 거예요. 근데 병원에 가도 뚜렷한 그 병명을 말씀을 못 해주시더라고요. 자, 이삼육삼 번님, 여덟 시 오 분에 보는 건가요? 핑클의 인디언 인형처럼 부탁해요 하셨는데, 아, 오늘은요, 이혜리의 온나라디오가 녹음 방송입니다. 녹음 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저는 이미 우리 별님들 그리고 온님들을 위해서 녹음을 끝냈죠. 아, 여덟 시 오 분에 또 함께 해주시고요. 아마 끝까지, 어, 저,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좀 녹음분이 길거든요. 육육칠오 번님, 오늘 파라과이 축구전 응원 못하고 운동 갑니다. 대신 응원 부탁드릴게요. 맞아요. 오늘 여덟 시에 파라과이 축구가 있죠. 오늘도 또 불금 맞아서 또 축구도 있고 많은 분들이 맛있는 거 드실 것 같은데. 자, 일일이오 번님, 머리하고 왔어요. 잠시 후에 패디 받으러 가요. 오늘은 진짜 불금 즐기려고요. 야, 오늘 뭔가 미용하는 날이네요. 머리도 하고 패디도 하고. 와, 근데 진짜 여름에 별거 아니지만 이 패디 해놓으면 기분 전환이 정말 확실히 되는 것 같고, 저도 기분이 좋은데 지금 제 손톱도 그렇고 발톱도 그렇고 진짜 밍숭밍숭 하거든요. 아, 조만간 저도 한번 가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그리고 우리 새싹님이시네요. 칠삼오팔 번님, 라디오 잘 듣고 있어요. 화이팅! 조문경님 하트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또 새싹 문자 보내시기까지 뭔가 좀 큰 마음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한 번 보내시잖아요. 그럼 계속 계속 보내실 수 있답니다. <laughs> 한 번이 어려워요. 자, 팔육사칠 번님, 언니 내일 시험이라 불금이 불금이 아니에요. 경쟁률이 치열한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언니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하셨는데요. 그동안 우리 팔육사칠 번님이 얼마나 열심히 준비를 하셨겠어요. 그 어떤 경쟁률이어도 뭐 그 경쟁률이 뭐 백 대 일, 천 대 일이어도 아마 뚫고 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팔육사칠 번님 응원할게요.
자, 칠일육이 번님, 비가 올 것 같은데 왜 안 올까요? 불금에 두 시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불금 야근에 주말도 풀 출근입니다. 우울해요 하셨는데요. 저도 이번 주 주말 근무예요. 그래서 주말에 우리, 어, 케이엔엔 시청자분들께 또 날씨를 전해드릴 것 같은데 저랑 함께 일해주세요. 우리 칠일육이 번님. 자, 우리 별님들 계속해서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여러분들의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손담비가 부릅니다. 퀸. 아, 오늘 사직이에요? 오늘 사직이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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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들 이석증 의심하시는데 이석증이 아니더라고요. 검사를 제가 두 번이나 받았어요. 며칠 전에도 병원 갔는데 그 전정기관 이상이라고 하셔가지고, 근데 약을 받았지만 약을 먹어도 사실 낫지 않는 그런 좀 답답함이 있어요. 재훈님! 그럴 리가요! 아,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팬들도 뭔가 느낌은 있는데, 아, 지난번에 그 뭐죠? 버터 때도 이게 손키스가 엔딩의 의미다라고 했었는데 그래도 계속 활동 이어가니까 아마 석진이는 아, 군대를 가야 하지 않을까. Yes, I could. 약간 식음을 전폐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Do you wanna? 내일 건강검진이 있어가지고 아, 빨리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데 집에 가서 죽 먹으려고요. 속 편하게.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wake up. 모두 다. 머리를 자른, 아, 잠시만요. 네, 손담비 퀸이었습니다. 아, 제가 어지럽다 그랬더니 일일일팔 번님이랑 구사삼삼 번님이 아, 이석증 아닐까요? 하시면서 이비인후과 가보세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제가 검사를 두 번이나 받았잖아요. 병원을. 그러니까 몇 주째 어지러우니까 두 번이나 받았는데 이석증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아, 이석증이면 또 이렇게 돌을 끼워주시잖아요. 그럼 또 바로 괜찮아질 것 같은데 그게 아니어서 지금 좀 답답한 상황입니다. 아, 우리 칠팔칠팔 번님 사장님께 극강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정리할 일만 있으면 저에게 시키시길래 분노의 정리를 한번 했더니 한방 미소를 지으시네요. <laughs> 입사 이래 처음입니다 하셨는데, 야, 우리 칠팔칠팔 번님 진짜 정리를 엄청 잘하시나 봐요. 이게 뭔가 요것도, 어, 사람마다 조금씩 가지고 있는 이게 재능인 것 같아요. 정리를 잘하는 것도 재능이고 뭔가 청소를 잘하는 것도 저는 또 재능인 것 같거든요. 우리 칠팔칠팔 번님에게는 또 그런 정리, 일 정리도 왠지 잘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자, 사사삼사 번님, 조퇴하고 밀양으로 캠핑 갑니다. 차가 좀 막히지만 이 또한 추억이겠죠? 지은, 창빈, 동규, 영인, 우리 맛있고 즐거운 주말 보내자잉 보내주셨는데, 야, 밀양 캠핑, 밀양으로 캠핑 되게 많이 가시네요. 뭔가 부러운데요. 허, 캠핑. 아유, 저는 주말에 캠핑 용품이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 최애 계란 반, 계란찜 한다고 계란 젓느라 팔이 아프네요. 그래도 엄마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다며 먹어주니 기분이 좋아요. 팔팔칠팔 번님. 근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좀 기운이 없다가도 엄마가 해주시는 그런 집밥 탁 먹고 나면은 어, 뭔가 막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또 엄마 밥이 최고죠. 아이들에게는. 평일 이틀 연차 쓰고 어제까지 거제 놀다 왔는데 아기가 너무 좋아했어요 하시면서 팔삼일삼 번님 사진 보내주셨네요. 어머, 이거 물 시소인가요? 물 위에 시소가 있나요?
요런 데가 있구나. 와, 너무 잘 놀고 오셨는데요. 아이도 너무 행복해 보이시고. 자, 여기까지 우리 별님들의 문자를 소개해드렸고, 이제는 감사한 협찬 상품도 좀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자, 숯불맛 원조 고추장 바베큐 무반나 촌닭에서 상품권, 패션의 시작, 패션의 마무리, 예거 안경에서 예거 선글라스를, 이게 수분크림이가 선크림이가 쌍대 화장품에서 아줄렌을 담은 선크림을, 하늘 위의 바다 부산 엑스더스카이 전망대 입장권, 믿고 먹을 수 있는 국내산 수산물 메로팔팔에서 메로 선물 세트를, 메마른 피부에 수분을 충전하다 베베루나에서 바센 샴푸 soothing 젤 로션 삼 종 세트 드리고 있고요. 놀라운 착시의 세계에서 제대로 놀아보자 영화의 전당에서 열리는 뮤지엄 오브 일루전 입장권을, 거제도 최고의 ocean view와 커피 로스팅 카페 카페 시방리에서 상품권, 이동의 기본 타다로 편안하고 안전한 택시를 경험하다 타다 이용권을, 요즘 같은 시대에 꼭 필요한 제품이죠. 바이러스 잡고 세균 잡는 바이퍼펙트에서 소독제 세트를, 도심 속 오아시스 새단장한 신세계 센텀 스파랜드에서 스파 이용권, 부산엔 경남 입주 박람회 공식업체 커튼앤블라인드 전문 더 집안에서 상품권을, 사십 년 전통 돼지 왕갈비 브랜드 화화 돼지 왕갈비에서 선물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달달픽 오늘 뭐하고 놀지? 자, 여러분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불금입니다. 어떤 노래를 들어야 불금에 우리 별님들의 기분이 더 좋아질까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아, 저는 이 노래를 들었을 때 너무너무 신나요 라고 신청곡 보내주시면 어, 제가 또 번호를 불러드리고 노래를 틀어드린 분께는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으로 만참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젝스키스 폼생폼사 준비해봤어요. 자, 여러분들 신청곡 계속 보내주세요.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입니다. 죽고 봄 때문에 살고. 아, 목소리가 힘찬가요 오늘? <laughs> 불금이잖아요. 봄사야.
자, 구칠오구 번님 현아의 버블팝 신청해 주셨고요. 제 거도 틀어주세요 하셨는데요. 틀어드릴게요. 축하드려요. 하지마. Wild Eyes. 말하지마. 아, 어, 진짜요? 어지럼, 이석증 말고도 다양한 병이 있어요? 근데 무슨 검사를 해야 할까요? 제가 이비인후과를 두 군데를 가봤는데 두 군데에서 다 이석증은 아닌데 뭔가 또 제가 혈압이 낮고 좀 약간 그런 뭐 문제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자, 이사공팔 번님 신화의 Wild Eyes 너무 듣고 싶어 하셨는데요. 축하드리고요. 노래도 틀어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한 분 더 모십니다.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laughs> 이렇게 해도 어지러워요, 사실. 될 거야. 빛과 어떤 걸 믿을 수 없니, 없니. 아, 근데 막 저혈압이라기, 저혈압치고는 혈압은 또 높아요. 칠십에 백십이거든요.
따다바. 소찬휘의 Tears 일팔구이 번. I got dirty. 소찬. 빰빰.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곡입니다. 마지막 곡 소찬휘의 Tears고요. 어, 일팔구이 번님이 신청해 주셨네요. 이렇게 세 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우리 별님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 힐링하고 우리는 월요일 생방송으로 함께해요. 지금까지 사혜진 피디 그리고 저는 조문경이었고요. 여러분 아시죠? 남은 시간도 맑음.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 만나요. 아, 어? 진짜요? 병원, 병원을 한번 알려주세요. 병원 알려주시면 부산에, 부산 가까우면 좋겠다. 근데 제가 진짜 이 증상이 어떻게, 언제 처음으로 이렇게 됐냐면, 그 캠핑 갔다가 아침에 일어나는데 제가 벌떡 일어났어요. 아침에 벌떡 일어났는데 그때부터 약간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캠핑 갔, 간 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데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근데 그저껜가 또 갑자기 엄청 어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병원을 갔죠. 근데 이렇게 서 있을 때 맥박이 안 느껴진대요. 그래서 되게 간호사님들이 엄청 맥박 재는데 고생을 하셨어요. 아, 오늘 온나 라디오는, 어, 녹음 방송입니다, 여러분. 아!
낚싯대 챙기고 아, 찌도 챙겨야지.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요.
당연히 챙겼지. 스파이더피쉬로.